현대자동차에서 만든 포레스트 캠핑카 디럭스 모델입니다. 2021년 6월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 5,500km 정도 약 탔습니다. 그리고 무사고고요. 그리고 세차 가격은 이 디럭스 추가로 그 업그레이드를 2,200만원 정도 했습니다. 2,200만원이 하부 서스펜션, 그 에어 서스펜션이라 해서 그게 그 장치가 한 1,500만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키, 스마트 경보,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 증강해서 이게 합쳐서 2,200만원 정도가 업그레이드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세차 가격하고 총 다 합치면 투자 금액이 한 1억 1천만 원 정도 들어간 셈이죠. 차량 제원의 차 너비 같은 경우는 5,700 정도 되고요. 제원상. 그리고 너비 같은 경우는 2170, 예, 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폭이 2170, 그리고 높이는 2950 정도 됩니다. 앞쪽보다 뒤쪽이 좀 스마트 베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상태입니다. 앞쪽이 저 위쪽이 좀 높은 상태. 그러니까 총 높이는 2950, 그 다음에 총 무게는 제원상 3355kg 이렇게 나갑니다. 3톤이 넘는 거죠. 그러면은 일반 이 포터 베이스, 그러니까 이 캠핑카가 뒤에 올라가기 전에 그냥 그 포터 카고의 그 총 무게는 2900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캠핑카 요 작업을 하면서 올라가서 3355kg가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실내에 뭐 물건이라든지 뭐 냉장고에 뭐 식자재라든지, 그다음에 캠핑 갈 때 그 텐트라든지 캠핑 용품이라든지 이런 거 다 빼고 그 중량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인 둘, 아이 둘 타면 한 200kg 정도 추가될 거고요. 냉장고에 뭐 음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캠핑 용품, 뭐 기타, 청수 같은 경우 100리터, 오수 같은 경우 60리터 들어가니까 이 청수 100리터를 싣고 간다고 치면 1kg에 그쵸? 그 1리터에 1kg라고 가정했을 때 그것도 한 100kg 정도 나갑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캠핑 갈 때 이 차 무게는 대략 한 4톤이 넘어가겠죠.
그 일반 포터 베이스 차대에 요 캠핑카가 올라갔다고 치고 요 차가 움직인다. 그리고 가만히 뭐 세워 놓는다. 뭐 365일 세워 놓을 수도 있고 운행을 할 수도 있잖아요. 차량이라는 게 이제 뭐 어쨌든 기계다 보니까 그 다음에 쇠로 만들어지고 어떤 부품으로 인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중량이 많이 나가게 되면 하부에 아무래도 무리가 가겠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에어가 빠지면 다시 채워주기 때문에 하부에 큰 무리가 가지 않게끔 이렇게 나와서 구별을 한 상태 때문에 그 차량이 뒤틀림이라든지 변형이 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캠핑 갈 때 어쨌든 고속도로 운행도 하실 거고 국도도 이용하시겠지만 롤링이 일반 기존 그 업그레이드 돼 있지 않은 차량보다는 롤링이 좀 덜 심하고 그 다음에 승차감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저도 아이들 데리고 한 두 번 정도 이 차를 끌고 다녀봤는데요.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롤링이 그렇게 심하진 않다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차량 외관 상태는 뺑 둘러가면서 한 바퀴 돌면서 한번 쭉 보셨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뒤쪽 그 부위를 한번 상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캠핑카의 모습입니다. 이 실내 상태고요. 몇 번 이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요. 차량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열고, 이게 차량이 움직일 때마다 이게 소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시간장치처럼 뒤쪽에 이렇게 찰칵 그냥은 열리지 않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수납함이 널찌감치 이렇게 널찍하게 수납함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수납함이 양쪽으로, 이쪽도 수납함이죠. 이쪽도 수납함. 여기는 스마트 베드, 요 스마트 베드가 내려오면 저쪽 그 벙커 베드하고 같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TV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ON을 누르고 보조 배터리가 충전 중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조명을 한번 눌러 볼게요. 조명을 이제 캠핑카 안에 이렇게 다 이렇게 킨 상태고요. 요 뒤에 베드 같은 경우는 이따가 조금 이따가 또 펴서 보여드릴 거고, 화장실 상태고요. 깨끗한 상태. 요 냉장고 같은 경우는 150리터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쪽이 냉동고 모습이에요. 냉장고고, 이렇게 냉장고는 이렇게 깊이 밑에도 음식을 이렇게 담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싱크대도 이렇게 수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20리터짜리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는 스마트 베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를 항상 채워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게 되면 스마트 베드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겠죠. 아이들은 요 밑에 이렇게 앉아서 놀 수는 있겠네요. 요 식탁 같은 경우는 더 내릴 수 있고요. 테이블은. 그리고 스마트 베드는 성인 둘 정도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들은 한 3명, 뭐 4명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요 사다리, 사다리가 있어서 배가 좀 불러 나온 거고요. 사다리를 여기다 끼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예요. 스마트 베드 보셨고요. 사용을 다 하셨으면 이렇게 해서 다시 제자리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뒤쪽에 있는 스마트 베드를 한번 작동을 해 볼게요. 이제 열림 닫힘이 있습니다. 현재는 닫혀 있는 상태죠. 그러면 열림을 길게 놓으시면 안 돼요. 길게 쭉 누르고 있으면 뒤쪽에 있는 스마트 베드가 쭉 나오게 되겠죠.
나오는 동안 뒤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배터리나 이런 공구통이 쭉 들어가 있고요. 오수 배출, 청수 배출 이렇게 이 안에 120V 쓸 수 있는 이렇게 돼 있고, 전원도 끌 수 있게끔 두꺼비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펼쳐진 모습이고요. 이게 스탠다드 모델에는 이렇게 베드가 추가로 안 달려 나옵니다. 그 차는 약 한 1,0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구입하셔야 더 넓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저 위에 어닝 같은 경우는 저 안에 낙엽이나 이런 거 들어가지 말라고 저렇게 어닝이 돼 있는 상태예요. 저 낙엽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스마트 베드가 움직일 때 안쪽에 이물질이 생기면 좋지 않겠죠. 요 같은 경우는 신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 이렇게 커튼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뒤쪽을 보면 이렇게 2명 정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2명 정도 잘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고요. TV도 여기다가 추가로 더 다실 수 있게끔 TV 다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요거는 전등을 껐다 켰다 이쪽에서 일일이 앞으로 나오기 불편하니까 저걸로 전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뒤쪽 스마트 베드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요 스마트 베드 뒤쪽 거를 닫으실 때는 뒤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야 이렇게 이 버튼을 눌러야 불이 꺼졌죠. 이걸 눌러야지만 뒤쪽 베드가 안으로 접혀 들어갑니다. 만약에 저걸 안 눌리시면 베드가 안 접혀요. 자, 닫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채워 놓으시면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드 브레이크를 항상 채워 놓으시고 작동을 하셔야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걸 너무 자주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 아무래도 과부하는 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필 때만, 또 접을 때만 사용을 하십시오. 자, 완벽하게 정확하게 들어갈 때까지 꾹 누르시면 되고요. 자석이 돼 있어서 저게 딱 붙으면 주시고요. 이쪽에 어닝 핀은 요거 같은 경우는 뒤쪽에 트렁크에 실려 있습니다. 안쪽에. 그러니까 요거를 돌려서 말아주고 펴주고 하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피면 이런 상태로 되고, 돌릴 때는 이런 식으로 돌려서 개폐를 하시면 됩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높낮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여기 표시가 다 돼 있고요. 여기에 이게 높이 조절할 수 있게끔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설치를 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접었을 때는 요 안쪽으로 이 폴대가 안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몇 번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깨끗한 그런 어닝 상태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캠핑 가셔서 저 밖에다가 텐트 하나 쳐놓고 그다음에 삼겹살도 구워 드시고 아이들과 즐거운 캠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노부부분들도 많이 문의를 하고 계세요. 이런 차 구입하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캠핑 가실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닝을 이제 닫은 상태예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요 어닝 핀은 어닝을 이제 닫은 상태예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요 어닝 핀은 요 폴대 같은 경우에는 요 맨 뒤쪽에 여기에 이렇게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터 포레스트 캠핑카 디럭스 모델 보고 계십니다. 제가 직접 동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다 하기 때문에 좀 어설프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요 차량 가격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에 항상 올려놓고 있고요. 구두사항 말씀 못 드리는 거는 시세 변동 시에 구두사항 말씀드리면 또다시 촬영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목에 항상 가격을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영상 제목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차는 8,800만원의 세차 가격, 그 다음에 2,200만원 정도가 추가적으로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5,500km 정도밖에 안 탔기 때문에 차는 굉장히 깨끗하고 모든 게 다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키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버튼식으로 해서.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는 5,389km 나와 있고요. 입고될 때는 조금 더 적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들과 몇 번 캠핑을 한번 다녀보고 좀 알아야 이 차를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좀 운행을 좀 해봤습니다. 아직 신차 냄새가 폴폴 나고 있고요. 모든 옵션이라든지 기계장치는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상시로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 키들은 다 사용하는 키입니다. 잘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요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냥 버튼을 누르시고 브레이크 안 밟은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예열이라 해서 5분 정도 시동이 유지된 이후에 시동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에어서스, 자동으로 이제 빠졌을 때 이제 채워주고 그렇게 하는 장치 이렇게 달려 있는 상태예요. 에어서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차체가 물이 안 가게끔 다 잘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차량 외관에도 흠집이나 그런 건 전혀 없는 상태고요. 아주 깨끗하게 차량 유지 관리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서울 강남이고요. 강남 매매단지 안에 가진모터스라는 주식회사 가진모터스라는 회사에서 제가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그런 포레스트 캠핑카입니다. 쉬는 시간, 자는 시간 이외에 궁금한 사항 문자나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조수석 상태는 안 보여드린 것 같네요. 조수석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요거는 에어서스 달면서 에어를 쓸 수 있게끔 에어건도 안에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건 제가 써보진 않았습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 이렇게 비치하고 있고요. 하부에 보시면 저렇게 서스펜션을 달면서 스포일러 바 같은 경우도 달아놨고요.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저 뒤쪽에는 에어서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 모습, 저기 안쪽까지 제가 들어갈 수는 없는데 타이어 옆에 안쪽에 그 에어서스, 에어 쇼버가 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주유는 이쪽에서 주유 캡이 따로 있습니다. 포레스트 캠핑카 디럭스 모델 보셨고요. 2021년 6월 등록된 차량 5,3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중고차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새차 가격 8,800만원에 업그레이드 2,200 정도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내부나 뭐 외장이나 다 이상 없는 그런 상태, 아주 좋은 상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 차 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